영암수산의 백 년 전통 홍어는 특별한 발효 과정을 통해 독특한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. 이 홍어는 장 건강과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프로바이오틱스를 공급하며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.
Artlist dot i o.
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풍부해 신진대사와 에너지 생성에도 기여합니다. 항산화 효과로 면역 체계를 지원하여 감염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구매자들은 홍어의 강렬한 향과 맛에 감동했다 며 삼합으로 즐길 때의 행복을 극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혼자서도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